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꾸준히 요청이 계속 있었던 수정 메이크업 꿀팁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사실 헤라에 근무했을 때 이제 매장에서 퇴근하고 수정 화장하고 놀러가는 그 메이크업이 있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매장에 있는 제품들로 거의 수정을 했고 이러다 보니까 실생활에서 제가 직접 쓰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진짜 현실적인 수정 화장 메이크업 꿀팁 이런 거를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제가 지금 단 한 번도 수정을 안 하고 이대로 이제 집에 왔거든요. 입술만 한번 바른 채로. 근데 보면은 이렇게 맨날 저희가 마스크를 이렇게 끼잖아요. 그래가지고 피부 화장을 아무리 예쁘게 하고 나가도 이렇게 막 기름이 막 끼고 땀도 나고, 지금 이게 조명이 켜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면 멀쩡해 보이는데 제가 현실적으로 줌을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코 옆에 이렇게 뜬 거, 그리고 여기 입술 옆에 이렇게 찌꺼기처럼 더럽게 묻어있고, 이런 데 보면 다 이렇게 뭉쳐있고, 진짜 최악인 거는 여기 코 쪽에 하이라이터 바른 부분이 마스크 요 부분에 딱 이렇게 닿아가지고 코 여기 위에 자국 때문에 코가 엄청 이상해 보이고, 막 이런 데 보면은 진짜 지금 제가 일반 카메라로 찍어놨는데 진짜 말도 아니거든요. 피부 수정 화장 하는 방법에는 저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뭐 스킨을 들고 다니면서 닦는다, 클렌징 티슈로 닦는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거 지금 클렌징 티슈 아니거든요. 얘는 메이크업 리뉴 티슈라고 이름이 따로 있고요. 뭐 클렌징 티슈 같은 경우에는 보면 보이시려나? 이렇게 거품들 묻어있는 거 보이세요? 그 비눗물 같은 그 기운이 피부에 남아있는 상태로 수정을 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클렌징 티슈로 수정하는 일은 정말 부득이한 경우 말고는 없고요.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이거. 이렇게 면봉 하나랑 크림 샘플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최근에 좋다고 말씀드렸던 요 넘버즈인 결케어 beauty 크림 요거 미니 버전, 옛날에 출시 전에 받았던 미니 버전이고요. 제가 반반 나눠서 피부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면봉에다가 요 크림을 요 정도 묻혀주시고 손등에 살짝 덜어요. 가장 먼저 수정을 해줘야 될 부분은 진짜 여기. 이 부분이 정말 많이 끼거든요. 근데 이때 이 크림을 너무 유분기가 많은 것보다는 적당히 보습감이랑 유분기랑 있으면서 좀 약간 마무리감은 산뜻하게 되는 걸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오일리한 걸로 해버리면 또 그 다음 화장도 금방 무너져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화장이 되게 더럽게 묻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너무 세게 닦아내지는 말고, 너무 세게 닦아내면은 피부에 안 좋으니까. 완전 완벽하게 하려면 볼까지 다 지워낸 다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그 방법은 살짝 비추인 게, 그렇게 완전 볼까지 다 지워버리면 사실 수정 화장이라는 의미가 조금 사라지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거의 세로 화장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뭐 코 옆이나 턱이나 이런 데 위주로. 입술은 그냥 클렌징 티슈나 물티슈로 닦아주시면 돼요. 지금 일단 여기 면봉 하나에 이쪽 면만 썼거든요. 이제 뒷면을 사용해가지고 해줄게요. 이런 부분이 한번 지웠어도 애매하게 화장이 남아있으면 찌꺼기랑 뭉치면서 화장이 진짜 정말 답도 없는 상태가 되거든요. 면봉 하나 다 썼고요. 나머지 면봉 하나를 해서 얘로 이제 지워진 여기 코 쪽 있죠? 여기 코 하이라이터 부분 있는 데까지 이렇게 지운 다음 수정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이거예요. 보통 수정 화장이라고 하면 막 그 위에 팩트를 막 미세먼지랑 막 마스크 먼지랑 다 묻어있는 얼굴 위에다가 막 쿠션을 막 두들기는데, 그렇게 하면은 더러운 거 위에다가 더러운 걸 한번 더 얹는 거라서 진짜 말도 안 되게 더 더러워지거든요. 진짜 총체적 난국이 돼버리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방법 모두 원리는 똑같아요. 깨끗하게 닦아내고 그 위에 새로 얹는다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나머지 한쪽은 아까 보여드렸던 요걸로 해드릴 건데, 요게 뭐냐면은 이게 사실 제가 실제로 수정 화장에서 정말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티슈가 바로 이건데, 이제까지 수정 화장 영상을 계속 미뤄왔던 이유가 얘가 이제 백화점 프리메라에서는 단종이 됐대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쳐봤더니 아직 뭐 위메프나 지마켓이나 뭐 엘롯데 이런 데서는 아직 많이 판매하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구할 수는 있으니까 제가 얘를 갖고 왔는데, 얘가 스킨케어랑 클렌징이랑 같이 되는 거거든요. 광고 진짜 아니고요. 보면은
아침 세안 후 꼼꼼 기초까지 완벽한 스킨케어를 마치고 화장한 듯 매끄럽고 촉촉하게 피부를 정리하여 메이크업 수정을 위한 완벽한 피부 바탕을 구현해주는 간편한 수정 화장용 티슈.
이 여기 설명돼 있는 게 과장이 아니라 얘로 쓰면은 얘는 일단 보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클렌징 티슈랑 다르게 가까이서 봐도 그 거품 같은 그런 게 안 묻어 있어요. 그냥 되게 스킨을 촉촉하게 적셔놨다 이런 느낌인데 되게 잘 지워지거든요. 지금 쑥쑥 잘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깨끗하게 지워지면서 또 건조해 보이지는 않게끔 이렇게 스킨케어까지 다 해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전 진짜 추천을 많이 해요. 친구들한테도 수정화장할 때 제발 이거 한 번만 써보라고 할 정도로. 근데 이게 지금 뭐 거의 단종 됐다는 식으로 들어가지고 갖고 올까 말까 하다가 갖고 왔는데, 혹시 프리메라 관계자분들 보이시면 진짜 이 꿀템을 제발 단종시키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괜찮거든요. 이 제품이 수정화장 할 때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 그 다음 요거를 쓰거든요. 이게 지금 출시는 이제야 됐는데 저는 사실 제가 hera 다닐 때 품평품으로 품평해봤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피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스킨케어 단계 다음에, 그러니까 프라이머 단계 있죠. 저희 매직스타터나 선크림 바르는 단계, 그 단계에 얘를 이제 파우더처럼 써라 라고 해가지고 전 되게 막, 아, 또 막 이상한 실험 정신 때문에 이상한 거 내버렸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얘가 진짜 괜찮거든요. 제가 원래는 화장할 때 화장 다 하고 나서 뭐 노세범 파우더나 그 메이크업 포에버 절대 파우더 뭐 이런 식으로 썼었는데 얘 쓰고 나서는 파우더를 좀 많이 안 쓰긴 해요. 얘를 어떻게 쓰는 거야? 이렇게 브러쉬가 내장돼 있거든요, 아예. 그래서 이렇게 묻힌 다음에 어쨌든 지금 크림이나 리뉴 티슈나 스킨케어까지 다 된 상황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르고 나서 바로 이렇게, 이게 파우더 타입 프라이머인데 이렇게 좀 약간 모공을 싹 메워주면서 진짜 좀 화장하기 좋은 바탕으로 만들어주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정할 때는 저는 꼭 요 컨실러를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컨실러 종류는 크게 상관은 없고 수정 화장할 때는 일단 뭐 선크림, 뭐 파운데이션, 컨실러 이렇게 3중까지 다 바를 그 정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강력한 걸로 그냥 딱 하나만 쓰는 걸 저는 추천해드리거든요. 그게 컨실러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가릴 게 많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얇은 파운데이션 같은 걸로 수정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코 부분 아까 깨끗하게 다 지웠잖아요. 코 부분 여기 유난히 좀 많이 붉고 잘 뜨고 이러는 부분들 있잖아요. 여기 턱 부분 이 정도만 딱 발라주시고 완전 다 뒤덮듯이 해버리면 화장이 금방 또 뜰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해주시고, 그 들고 다니시는 쿠션 퍼프 있죠? 전 너무 더럽네요. <laughs> 쿠션 퍼프를 사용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약간 연결이 되게끔 발라주셔야 돼요. 여기를 쓱 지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코 옆에 이런 부분 진짜 잘 뜨니까 이런 데를 바를 때 살짝 이렇게까지 해주고, 자, 여러분 보세요. 아까랑 비교했을 때 진짜 깔끔해졌. 깨끗하게 닦아내고 블러 파우더 발라주고 그 위에 컨실러로 발랐을 뿐인데 진짜 완전 새로 태어난 것처럼 이렇게 완전 피부가 진짜 매끈해졌거든요. 이렇게 한 번만 수정을 해놔도 정말 밤까지 달려도 진짜 안 지워지거든요. 오후 3, 4시쯤 직장인분들은 제일 피부 많이 무너지고 좀 지저분하고 이럴 시간인데 그럴 때 딱 이렇게 한 번 수정해 놓으면은 퇴근할 때쯤 6시쯤에 딱 적당히 기름이 올라오면서 되게 딱 예쁜 상태로 퇴근을 하실 수 있어요. 굳이 이거를 사야 되냐 하시는 분들은 그냥 컨실러를 먼저 바르고 그냥 그 뭐 파우더나 이런 거 하셔도 되는데, 저는 얘를 좀 유독 추천하는 이유는 베이스도 안 발라도 되고 프라이머도 안 발라도 되고 나중에 파우더 처리도 안 해도 되니까 수정화장 꿀템으로 되게 강추해요, 완전. 그 다음에 이제 지워진 입술을 발라야겠죠? 이제 입술은 보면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깨끗하게 발라주시고 나서 요 손에 묻어있는 거를 바로 지우지 마시고 요 남아있는 거를 아까 요 컨실러 바르면서 이 블러셔 부분이랑 제가 경계를 좀 신경 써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을 경계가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살짝 경계가 있어요. 이 정도로. 그 부분을 요 립스틱 남아있는 걸로 손등에 살짝 이렇게 던 다음에 이 사이를 요 손에 발랐던 립스틱 잔여물로 살짝 없애주면 돼요. 아까 그 블러셔랑 컨실러 부분이랑 너무 떠 보이지 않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무슨 느낌인지 아셨죠, 여러분? 여기 보면 아직 여기는 희고 여기는 블러셔인데 여기다가 이 사이 부분 있죠? 이 사이 부분을 살짝 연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대신 이렇게 수정하실 때 손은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경계도 완전 사라지고 완전 깨끗하게 이렇게 수정이 되고, 이 상태에서 뭐 코 쉐딩 원래 하시는 분들은 코 쉐딩 하시고 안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그냥 끝마치셔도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코 쉐딩이 생명이라서 코 쉐딩까지 할게요. 미니 브러쉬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원래 하시던 대로 이렇게까지 해주고 나면은 완전 완벽하게 피부 수정이 끝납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 진짜 before after 비교해보면은 난리도 아닐걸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평소에 하는 정말 간단하지만 이렇게 깨끗해지는 수정화장 비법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